성도 여러분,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누가복음 시작할 때에 누가복음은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갈릴리의 사역, 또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가시는 사역, 그리고 예루살렘에서의 사역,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진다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 이제 드디어 갈릴리를 떠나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사역이 시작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를 떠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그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셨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 가시게 되면 십자가를 지시게 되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것이어서 그것을 위해서는 큰 결심이, 결단이 필요했던 것이죠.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향한 큰 결단을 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습니다. 가시다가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시게 되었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적대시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것을 부정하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못 지나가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루살렘으로 가신다고 하니까 그 길을 가로막고 지나가지 못하도록 했던 것이죠. 그때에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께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들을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멸하라고 할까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돌아서 지나가셨어요. 왜 꾸짖으셨을까요? 그들에게 능력이 없으면서 허세만 부려서 그랬을까요? 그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적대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에게 폭력을 사용하거나 불의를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은 즉시로 예수님의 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으셨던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또 돌아서 가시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때 어떤 사람이 와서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새들도 자기의 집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예수님은 집도 없으셨고 어, 또 그렇게 거처도 없으셨지만 그것보다는 제자들의 마음이 예수님과 함께 가서 풍부하고 돈 벌고 잘 살고 그런 기대가 아니라 가난하고 그리고 억압받는 바로 그런 자리에서 섬기게 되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셨던 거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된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난으로 어, 고난의 길을 가기로 결정하는 것이고 어, 또 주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을 누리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그 길은 참으로 복된 길이고 또 영원한 약속이 있는 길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뒤를 신실하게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희들은 부족해서 주님의 길을 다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또다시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을 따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고 진실된 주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